22일째 22일째 오늘은 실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마스형 주요문형을 딱세 가지만 외워보도록 합시다 마스형 주요문형 2 하러 니 마시다 노무 마십니다 노미마스 마시러 노미니 만나다 아우 만납니다. 아います. 만나러 아이니 사다 가우 삽니다. 가이마스 사러 가이니 놀다 아소브 놉니다. 아소비 마스 놀러 아소비니 읽다 요무 읽습니다. 요미 마스 읽으러 요미니 보다, 봅니다, 봅니다, 보러, 미니, 빌리다, 가리르 빌립니다, 가리니 빌리러, 가리니 먹다, 먹습니다, 먹습니다, 먹으러, 먹이니, 가르치다, 가르칠, 가르칩니다, 가르칩니다, 가르치러 오시에니 하다,する 합니다,します 하로 시니 마스형 주요 문형 3 하면서 나가라 마시다, n o 마십니다,飲みます 마시면서,飲みながら 듣다,聞く 듣습니다,聞きます 들으면서 듣이ながら 기다리다 맸 기다립니다 맞지 기다리면서 마치 먹다 食べ 먹습니다 다 먹으면서 다베 보다 見 봅니다 미마스 보면서 미나 마스형 주요 문형 4 지나치게 하다. 쓰ぎる 마시다. 넘 마십니다. 넘이ます. 지나치게 마시다. 넘이 쓰기르 놀다. 아소브 놉니다. 아소비ます. 지나치게 놀다. 아소비 쓰기르 먹다. 타벨르 먹습니다. 타베ます. 지나치게 먹다. 먹을. 하다. 할. 합니다. 해. 지나치게 하다. 해. 자다. 자. 자. 잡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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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